안녕하세요. 꽃사랑가든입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열심히 농사지어 그 결실로 조상님께 올리는 대보름의 추석 명절은 모두가 키워온 여러 가지의 농산물을 많이 드시라고 골고루 올리는 명절이죠. 모두를 살펴주셨다고 생각을 하면서 항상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 년 중에 농사지어 그 결실을 최고 먹거리로 음식을 만들어 고마운 마음으로 모시는 행사입니다. 그런데 금년에 심한 수해로 마음의 상처와 물가의 오름세에 마음 아프죠. 우리가 정월 대보름달과 팔월 대보름 보름달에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소원 성취를 비는 마음으로 소원을 빌, 빌고 했지요. 어제 보름달 중에서 가장 오랜 세월이 흐르는 중 가장 크고 큰 달이었지요. 구름, 비늘구름 약간 있어도 구름을 피하듯 말 그대로 보름달의 원조인 듯 합니다. 크고 둥근 달님이 활짝 웃는 듯이 천천히 바라보는 듯 했습니다. 너무 고맙고 몇 년을 지나도록 크나큰 대보름달 보기는 어려웠는데 그 행운이 어제였습니다. 저는 너무 좋아서 밖에서 삼십 분이 넘도록 달의 모양과 해맑은 모습이 사진을 많이 찍다가 못 보신 분들을 보시도록 영상도 찍고 달님의 사진을 여러 장으로 찍어서 올립니다. 큰 둥근 달님은 못 보신 분들께 보시라는 마음에서 영상으로, 영상도 사진도 올립니다. 못 보신 분들 영상 잘 보시고 소원 성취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세요.